속보! 토트넘이 48시간 내에 크리스탈 팰리스 공격수 에베레치 에제 영입을 가속화할 예정이다. 토트넘이 에제를 서두르는 이유, 창의적인 공격 자원 부족, 리샤를리송, 브렌난 존슨 등은 있지만 중앙과 측면에서 모두 playmaking, 드리블 돌파가 가능한 선수가 부족합니다. 에제는 중앙윙 모두 소화 가능한 다재다능한 플레이메이커로 토트넘의 공격 전술 다양성을 즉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수비적인 팀 상대로 공간을 열어줄 열쇠가 필요했음. 마지막 퍼즐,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스타일. 새 감독 토마스 프랭크는 빠른 역습, 유기적인 미드필드 전환을 강조합니다. 에제는 드리블로 라인을 깨고 속도감 있게 역습 전개를 할 수 있는 선수. 프랭크 감독의 축구 철학에 완벽히 부합. 현지 언론도 에제가 바로 프랭크 체제의 핵심 퍼즐이 될 수 있다고 평가. 아스널, 맨시티 등도 과거 관심을 보였으나 현재는 토트넘이 주도권을 잡음. 여름 마감 전 big signing 카드가 필요했던 토트넘은 지금 서둘러야 다른 구단이 다시 개입하지 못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개막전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린 상태. 바로 이 시점에 스타급 공격수를 데려오면 팬들의 기대감을 폭발적으로 높이고 선수단 사기 진작 효과도 큼. 구단 경영진 입장에서도 지금이 타이밍이라는 판단. 에제의 buyout 약 6,700만 파운드가 만료됐지만 크리스털 팰리스가 협상에 유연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 토트넘은 이적료를 낮출 수 있는 적기라 판단해 48시간 내에 가속화 소식이 나온 것. 이상으로 토트넘 속보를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좋아요. 쿡 슝슝.